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쩌다 나무농부 어나농입니다. 제가 지금 대추 수확하고 나서 며칠 동안 지금 몸이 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지금 세척하고 건조하는 걸 아버지께서 다 하고 계십니다. 제가 미처 이 건조기에 넣는 과정은 찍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좀 마지막 판을 꺼내고 있는데 구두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대추를 굽기 전에 먼저 세척을 해야 되겠죠. 세척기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저렴하게 빌렸습니다. 농산물 세척기는 물호스와 전기 코드를 연결해야 됩니다. 그리고 농산물을 작은 구 안에 밀어 넣습니다. 세척기 안에 브러쉬와 회전식 세척으로 꼼꼼하게 깨끗하게 세척이 되고 있습니다. 윤기가 자르르르 흐릅니다. 깨끗하게 씻긴 대추는 한 컨테이너에 두 매씩 나눠서 담습니다. 그리고 차곡차곡 건조기 안에 넣습니다. 온도는 처음에는 52도를 고정하고 스페기는 2에서 3 정도 열어둡니다. 24시간 뒤에는 철판의 위치를 옮겨주는데요. 위아래, 그리고 좌우, 안쪽, 그리고 바깥쪽 철판의 위치를 옮깁니다. 네, 48시간 후 이제 찌면 되는데요. 일단은 문을 열어서 대추가 주름이 잡혔는지 확인하고 그 상단 채반에 물을 조금 뿌려줍니다. 그리고 온도는 60도 정도를 유지해 주시고 스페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닫아줍니다. 지금은 증기를 빼는 게 아니고 증기를 안에서 머금고 쪄줍니다.
네, 마지막으로 냉각입니다. 일단은 건조기를 오픈해 주세요. 수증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, 천천히 천천히 문을 열어줍니다. 대추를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. 카메라에 이제 수증기가 다 있죠. 뿌옇죠 지금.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양호해요. 이 상태에서 문을 활짝 열고 식혀주겠습니다. 와, 잘 됐네요. 근데 이제 찍초랑 뭐 상처난 열과가 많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구분해줘야 돼요. 뭐 찍초도 있고 열과도 있고 뭐 다양하네요. 이제 또 선별만이 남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